국립순천대학교가 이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학내 칠십 주년 기념관 우석홀에서 졸업생과 졸업생 가족, 교직원 등 모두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학년도 전기 학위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학위수여식에는 박진성 총장을 비롯해 김광진 국회의원, 장만채 전남교육청 교육감, 안세찬 순천대학교 총동창회장, 순천교육지원청 신경수 교육장 등 지역사회 기관단체장과 졸업생, 학부모 등이 대거 참석해 학위수여식을 축하했습니다. 순천대학교는 이날 학위수여식을 통해 학사 천이백오십팔 명, 석사 백십구 명, 박사 이십일 명 등 총 천삼백구십팔 명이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순천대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순천대학교가 어떤 대학교냐고 묻거든 잘 나가는 대학, 구조개혁 에이등급을 받은 대학, 잘 가르치는 대학 등 도전이 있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대학이라고 전하십시오. 여러분 뒤에는 항상 순천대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졸업을 축하하며 모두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순천대학교 파이팅!
올해 학위수여식에는 칠순 만학도와 유망 웹툰 작가 등 이색 졸업생들이 화제를 모았는데, 만학도인 류성호 박사는 순창에서 오십여 년간 나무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나무의사로 지역 조경수 건강지킴이로 헌신적인 봉사를 펼쳐 지난해 순천시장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시는 것처럼 순천대학교 졸업하고 순천대학교 출신의 첫 국회의원인데요. 그리고 유일한 현역 국회의원인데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 혹은 꼭 정치에 직접적인 관심이 없더라도 사회활동에 있어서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부족한 힘이지만 순천대학교의 동문이라는 그 큰 이름으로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거친 광야 같은 사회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때는 여기 계신 존경하는 박진성 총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의 은사님들이 여러분들의 버팀목이 되어 졸업생 여러분들을 응원해 줄 것이고, 여러분들보다 먼저 사회에 진출한 사회 각계각층의 선배들이 졸업생 여러분들을 환영해 줄 것입니다.
이제 세상에 나가서 견뎌내야 할 온갖 시련들을 어떻게 견뎌내냐면 희망입니다. 희망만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꽃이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해줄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목표를 잃지 말고 항상 노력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애써주신 우리 선생님들과 또 부모님, 또 진짜 노력하신 우리 학생들에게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청년들의 일상 속 애환과 기쁨을 담은 웹툰 그림 그리는 생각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공구학번 안순현 씨 등은 취업난 속에서도 성공한 졸업생들로 화제가 됐습니다. 박진성 총장은 기념사를 통해 국적은 바꿀 수 있어도 학적은 바꿀 수 없다는 말처럼 여러분 모두가 영원한 순천대임을 잊지 말고 꿈과 도전의 대학, 무궁한 가능성의 대학을 졸업한 순천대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국립순천대학교는 천구백팔십이 년 순천대학으로 개편 인가를 받은 이래 현재까지 총 사만 사천백구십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